현재 개최 중인 중국 발전 고위층 포럼에서 중국 경제 추세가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는 세계 구도에서 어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포럼 참가자들의 말을 들어보시죠.
2016年下半年以来。
2016년 하반기부터 중국 공업 생산 가치는 마이너스 성장에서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섰습니다. 기업 이윤도 하락세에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제조업 투자와 민간 자본 투자가 뚜렷한 반등 추세를 보였습니다. 국무원 발전연구센터 왕이밍 부주임은 이는 중국 경제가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요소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음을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경제 L형 성장이 후반기 성장 단계에 들어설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在更多的转向以质量和效益为主旋律，那么经济在转好转型，就是我们中国要巩固我们现在已经出现的一些转好的一些苗头，要使得经济能够进入一个我们说 L 型的下半程。
2017년 중국은 GDP 성장치를 6.5%가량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6.7%라는 실제 성장폭보다 낮습니다. 포럼 참가자들은 중국이 자발적으로 GDP 성장치를 낮췄지만 이는 여전히 합리한 구간에 있는 것이며 국내외 형세를 고루 돌보고 장단기 목표를 연결시키려는 것으로 전 세계의 경제 성장 방식을 전환시키려는 결심을 보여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콜롬비아 대학의 노벨 경제학 수상자인 스티글리츠 교수는 중국 경제가 전망이 밝다고 내다보았습니다. 그는 중국 경제가 활력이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It means energetic, lively, forceful, but most importantly, energetic and lively.
애플사 팀 쿡 CEO는 포럼에서 중국의 베이징과 선전을 제외하고도 상하이와 수저우에 연구센터를 더 설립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애플 회사는 중국의 응용 프로그램 개발과 설계, 그리고 공업 제조 등 영역에서의 혁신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국무원 발전연구센터 왕이밍 부주임은 중국이 세계 공장에서 세계 시장으로 변화되고 있으며 세계 시장 수요를 지속적으로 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5년간 중국이 세계적으로 8조 달러에 달하는 상품을 수입하고 6천억 달러에 달하는 외자를 유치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중국의 대외 투자액은 7,500억 달러에 달할 것이며 중국인 해외 관광객 수가 연인수로 7억 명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이에 따라 세계 많은 나라들의 더 광활한 시장과 더 충족한 자본, 더 풍부한 제품, 그리고 더 소중한 협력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